어머, 어머.
Mostra a tutti il mio cuore che hai.
<laughs> 오늘은 시라쿠사 이튿날입니다.
차오. 차오. 다 쳐다보네.
<laughs> 다 쳐다봤어?
음.
오늘은 시장에 가서 그 맛있다는 샌드위치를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애들이 많네. 아, 룩이에요. 이거 에이치앤엠에서 샀어요. 로마 토마토. 딱 이태리에서 입기 좋지 않아? 완전 이태리 티셔츠. 이렇게 역사의 한 곳에 있네. 신전 옆에 있어. 나의 짜뚜짝 시장이 있습니다.
이거 옷 파는 데고 안에 음식 파는
아, 그래? 완전 짜뚜짝이랑 똑같아요. 이거 보세요. 짜뚜짝이랑 다른 점을 찾았네. <laughs> 어, 이런 걸 파네. 와, 이건 진짜 이렇게 와인이랑 굴을 시장에서 팝니다. 흥미있게 보는 건 무엇인가? 햄? 아, 요 견과류랑 햄 종류를 많이 사가시는구나. 피스타치오를 많이 사가네. 이게 피스타치오인가? 이렇게 굴따기 퍼포먼스다. 와, 이렇게.
포함해서
어, 어, 어. 오빠가 말한 게 이거 아니야? 그치? 와인이랑. <laughs> 여기는 시장이 규모가 좀 크다. 거기 우리 팔레르모보다. 그치? 대단하다. 와, 맛있겠다. 우리 먹은 게 이건 거 같아. 이거. 그치? 붉은 새우랑 이거.
한 마리 주던 거 저거.
어, 엄청납니다. 이거 해산물. 진짜 싸. 분위기야. 이렇게 활기찬 시장 처음 본다.
여긴데?
여기야?
응.
아니, 여기 이렇게 클럽 분위기로 바뀌었냐고요. Thank you.
자꾸 막 어디를 따라오래요. 아, 여기에 이렇게 자리가 있었나 보다. 그렇지. 여기가 지금 분위기가 이 집이 제일 좋아요.
제일 좋아.
어, 음악도 틀어놓고 직원 한 열 명 있어.
열 명도 더 해줄까?
<laughs> 어, 어, 네. 그래서 여기에서도 먹을 수 있고요. 저 앞에 시장에서 마켓 앞에도 테이블이 엄청 많습니다.
It's split in two pieces. 아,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네.
그리고 되게 이쁘게 준다. 그냥 이렇게 종이에 줬었는데 많이 뭐가 바뀌었어. 꽃처럼 만들어서 주네. <laughs> 하나가 어느 정도 크냐면 사람 얼굴만 해요. 이게 하나입니다. 이게 하나. 어, 요렇게 하나인데 이걸 자른 거예요.
요렇게가 하나. 요렇게 하나.
어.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저희, 저희는 그 셰프 추천 오늘의 메뉴?
응.
그걸로 주문을 했습니다. 음, 여기 진짜 하몽 들어갔다. 프리슈토랑 치즈랑 아티초크랑 음, 토마토랑 맛있는 거 다 들어갔어요.
맛있었고. 맛있다.
절인 토마토랑 해가지고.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음, 근데 빵은 조금 굽지 않고 그냥 주는 샌드위치네.
응.
음, 대박.
뭐야?
새끼 고양이 가져왔어. 와, 진짜 사람 많다. 이탈리아는 약간 이런 문화가 있다. 어. 와, 믿나 봐. 와, 치즈가 너무 맛있던데. 아, 저거 만들어 놓은 건가 보다. 저희 집만 지금 거의 뭐 축제 분위기입니다. 저희 먹은 샌드위치 가게만. 응. 칠 점 구공.
그래?
하늘 보세요. 와. 어머, 어머.
지금 시라쿠사 오르티지아 섬 어느 골목을 걷고 있습니다. grace 씨 인생 여행지로.
누가 뭐 빵을 던져줬나? 이 정도로 온다고? 경찰배야. 폴리
뭐 잡으러 가고 있어.
잡으러 가, 저 요트 잡으러 가나? 저 요트는 도망을 가고.
그지? 티 잡으러 가는데? 저로 가.
보자, 보자. 어, 점점 속도를 줄이지.
가.
<laughs> 잡혔다.
가나 봐.
저 요트 잡으러 갔다, 지금. 요트는 도망가고.
통과를 통과를.
아니, 와야지, 와야지. 이게 화이트 비치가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돌 위에 누워 있습니다. 여기서 수영도 하고요. 태닝도 하고요. <laughs> 어, 여기 진짜 천연 수영장이다. 저기 애기들 여기에서 수영하고, 깊은 데는 여기서 하고. 아, 여기 되게 좋다. 해볼까? 근데 너무 프라이버시가 일도 없는데. <laughs> 그냥 너무 이거 봐봐. 이거 사람 구경 났어. <laughs> 이거 뭐 어떡해?
나 버스 정류장이야, 심지어.
아, 안 할래. 나 이거 못해. 이거는 나 이도 힘들다.
사람들이 있네. 이거 그늘이 딱 지네.
어, 어, 그늘이, 어. 아, 힘든데, 이거는 좀.
저쪽에 또 있어.
또 우리나라 제주도 오듯이 여행 많이 온대요.
저 어르신들 볼까?
오빠도 나, 나이 들면 저렇게 해줄 거야? <laughs> 이거 너무 웃긴다. 의자를 만들어놨어. 근데 애기들도 수영하기 좋다, 여기는.
음.
안 위험해서. 아, 와, 이것이 지중해다. 대단하십니다, 진짜. 망망대해. 와, 수모까지 쓰고 천연 수영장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아줌마가 되게 도도하셔.
음, 음, 그래?
이 느낌. <laughs> 요런 거, 요런 거. sweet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커피 향 되게 좋다.
이건 뭐지?
적극 취향이 반영된 곳이야, 이게 지금.
음. 아, 좋네.
카푸치노 맛있어.
맛있나? 아, 그냥 먹을 거. 아씨, 맛있네. 아, 이 거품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준 거야.
응. 진짜 집에서 주는 <laughs> 느낌이야.
어, 진짜 사과다. 아, 아줌마 마음대로 하는 가게야.
어, 이것도 아줌마가 어떻게 개발했어.
개발했어. 이렇게 거품 만들어가지고.
응. 응. 술빵 같아. <laughs>
진짜?
입에서 녹는다, 녹아. <laughs> 케이크. 상상도 못했는데 맛있네, 생각보다.
맛있다.
그지?
뭐지? 아니, 이거는 손으로 만든 맛이야. 절대 이건 <laughs> 기계로 못 만들어.
응. 길에 이런 광장에서 이런 식당이 있는 게 참, 그냥 골목에다가 자리 펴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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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틀어놓고.
응.
모든 건 자기 취향이야.
응.
오빠 사과 몇 개 먹었어?
너 두 개.
나 사과 한 개도 안 먹었어.
왜?
이곳은 여기 이모님이 혼자서 요리를 다 하시는 이모네 식당 같은 그런 가정식 식당입니다. 커피도 다 직접 만드세요.
응.
그래서 거의 자리가 지금 다 꽉 찼고 저녁에 막 예약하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진짜 날씨 환상입니다. 산책하기 너무 좋은 날씨고요. 선텐 하는 분들은 수영까지도 할 수 있는 날씨예요. 너무 좋습니다. 차오. 반짝반짝 빛나는 바다. 어, 산책로를 되게 잘 해놨다. 와, 여기 앉아서 놀고 할 수 있겠네. 와인도 마시고. 헉, 바로 바다야. 근데 왜 황토색이야? 아, 좋은데? 여기? 프랑스에서 왔어요, 이분도. 배 타고, 요트 타고. 어. 음. 여기 나무를 조경으로 심어놨는데 나무들이 진짜 이쁜 거리예요. 이 거리에 나무들이 진짜 이뻐요. 몽글몽글해. 정말 이쁜 거리입니다. 저희 한번 오토바이 문의를 한번 가보려고요. 할아버지 패션바, 빨간 양말에 노란 모자. 그치? 아, grazie. 여기가 시라쿠사에서 제일 맛있는 젤라또 집인데 이 피스타치오랑 딸기가 Sicilian 여기 시라쿠사에서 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방문입니다. 언니가 센스 있는 게 과자 두 개 줬어요.
짠. 오빠는 되게 많네, 양이. <laughs> 호로록 와이키 디킨데. 이건 옥토퍼스고요.
새우.
여기는 새우입니다. 새우는 제가 잘라드리고 여기다 잘라. 여러 개 시켜 먹어야 되는 게 맞네.
아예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로 유럽에서
음. 음, 이런 이 가격에 먹냐고.
음,
유럽에서는 진짜 힘들잖아. 우리가 유럽을 많이 가봤지만.
음, 만, 만, 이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음. 옥토퍼스는 약간 살짝 튀, 튀기듯이 구워가지고, 음, 겉바속촉이고요.
이 동네가 다 그런 것 같아. 음,
이거는 완전 칠리 소스에다가 준데 그렇게 약간 매콤 정도?
음, 음,
네, 아주 이분하게 익혔습니다.
그, 음, 어, 이거 그거다.
뭐?
트러플 아니야?
아니야. 먹어봐. 맛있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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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에만 살짝 익혀서 이게 타다끼지. 음. 고소해요.
참치도.
이게 하늘을 보면서 먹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전복 내장을 먹는 맛과 똑같어요. 약간 비릿한 맛이 있기는 한데 고소한 그 내장 맛. 새우. 고추장 소스에 만든 새우. 음. 녹아 녹아. 음, 맛있다.
내가 그거 찍을 때 나는
아, 왜? 딱 걸렸어. 음, 진짜 맛있어. 이태리는 이렇게 면하고 밥처럼 면하고 야채, 뭐 면하고 뭐 다른 요리 이렇게 곁들여 먹더라고요. 우리 맨밥에 반찬 먹듯이. 음!
맛있지? 아니, 냄새가 장난 아니다. 뭔데? 뭐 어떤 맛인데?
와, 그냥 면이거든?
응. 마늘 향이 엄청 진하네. 그지?
그냥 올리브오일에 마늘에 파마산 치즈를 뿌렸을 뿐인데
마늘이 맛있나? 응, 응, 응.
맛.
달라? 아니, 마늘 향이 엄청 진해. 마늘을,
그냥 이렇게 면만 먹어도 맛있어. 이태리 사람들이 왜 이렇게 먹는지 알겠다. 그러니까 면에다가 아까처럼 새우 타파스 시켜가지고 올려서 먹으면 새우 파스타야.
응.
맛있지?
무슨 말인지, 말인지 알겠어.
응, 응. 진짜 맛있지?
음,
음, 이럴 수가 있나? 우리가 먹은 여태 이태리 음식은 파스타가 아니었나 봐.
음,
그냥 면에다가 이렇게만 해줬는데도 너무 맛있어.
음, 음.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맛이다.
<laughs> 음.
오일에다가 약간 맵싹한 맵
맵싹한 게 뭐지?
그걸 넣었어.
이 초록색 이건가?
응, 그래서 하나도 안 느끼하고 그냥 면만 먹는데 너무 맛있어.
응.
지금 일생일대의 고민이 생겼습니다. 지금 호주 갔다 와서 커피를 못 먹었었거든요, 한동안.
라떼를 못 먹었죠.
맛이 없다고?
응, 응.
호주 라떼가 맛있다고? 이제 파스타야?
파스타부터 시작해서 피자.
응, 응.
아, 어떻게 먹나 싶다, 이제.
이제?
입맛이 이렇게 올라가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시칠리아의 또 이태리 음식도 시칠리아가 제일 맛있다는데.
그래, 그러니까. 멜번 갔다 와서 라떼를 못 먹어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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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이 없네. 너무 맛이 없는 거야. 그동안 그렇게 잘 먹던 라떼가.
지금은 이제 파스타 못 먹어.
이거 봐라. 파스타 못 먹지.
응, 응.
피자 못 먹지. 음, 진짜.
<laughs> 스킹 존인가 봐요. 성당 앞이. 지금 또 어느 분이 노래를 부르고 계십니다.
음, 잘하네?
어, 분위기가 엄청 좋습니다. 이태리 너무 진짜 사랑에 빠졌다. 오, 성악가? 이탈리아 성악가?
Con me, su le finestre mostra a tutti il mio cuore che hai acceso, chiudi dentro me la luce che hai incontrato per sono, no, non esistono più. Adesso sì li vivrò con te.
자, 얼굴 좀 보자, 얼굴. 저희 집 일 층에 엄청 맛있는 카페가 있다 그래가지고 빵집이. 어, 저기 자리 났는데? 저기 앉을까? 그래서 먹으러 가보겠습니다.